성남시 중원구 출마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중원구 주민 여러분. 할 일 많은 중원구에 꼭 필요한 사람, 민주당을 끝까지 지킬 사람, 중원구 찐 일꾼 이수진입니다. 저 이수진, 이곳 성남에서 다시 한번 중원구 주민들께 성남시 중원구 국회의원 출마를 말씀드립니다. 이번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자랑스러운 성남 중원의 민주당 후보로 출마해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중단시키겠습니다. 소년공도 대통령을 꿈꿀 수 있는 나라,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되는 나라, 그 희망을 이곳 성남 중원에서 심겠습니다. 사랑하는 중원구 주민 여러분, 지난 몇 주 동안 중원구 곳곳을 발로 뛰며 주민 여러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무 늦게 온 건 아니냐, 투표를 포기할 생각까지 했는데 이제라도 왔으니 참 다행이다. 중원구는 할 일이 참 많은 곳이다. 국회의원 의정활동 잘한 것 같은데 이번에도 더 열심히 해달라. 제 손을 꼭 잡고 해주신 말씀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중원구 주민 여러분, 사랑하는 중원구 당원 동지 여러분, 저의 중원구 출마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인 저에게 저의 출마보다 중앙당의 총선 전략을 우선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서대문 갑에 대한 중앙당의 청년 전략 선거구 추진을 존중해야 한다고, 한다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당과 당원 동지들이 요구하는 새로운 책임이 놓여 있습니다. 바로 성남 중원을 지키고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입니다. 민주당에게 성남 중원은 새로운 나라를 향한 희망입니다. 결코 중원을 다시 국민의힘에게 내어줄 수는 없습니다. 저 이수진에게 중원 출마는 제대로 된 민주당 후보여야만 성남 중원에서 기필코 승리할 수 있다라, 있다라는 절박함입니다. 또한 저의 결단은 저 혼자만의 판단이 아닌 당과 중원구 여러분이 뜻을 함께 모아주신 결과입니다.
제가 중원에 온 뒤 일주일 만에 후보 지지도 일 등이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이를 잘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원을 발전시킬 검증된 실력을 갖춘 사람, 당원의 뜻을 절대 배신하지 않을 사람, 저 이수진이 반드시 성남 중원을 지키겠습니다. 사랑하는 중원구 주민 여러분, 이수진이 뛰면 중원이 바뀝니다. 수많은 밤을 새우며 환자 곁을 지켰던 간호사 출신, 일 잘하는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민주당이 키운 민생 실력파 이수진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 백삼십칠 건의 법안을 대표 발의한 부지런함으로 민주당 최고위원 그리고 원내 대변인을 맡으며 키운 실력으로 노동자, 시민, 사회적 약자들과 늘 함께했던 진정성으로 저 이수진 중원구 민생 현안을 빠르게 해결하겠습니다. 중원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정 지우기에 급급한 국민의힘 성남시정에 당당히 맞서겠습니다. 존경하는 중원구 주민 여러분, 중원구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약 사만여 명에 이르는 노령 도시입니다. 어르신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해 노후 걱정 없는 백 세 시대 중원구를 만들겠습니다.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로 어르신과 가족이 행복한 노후 돌봄을 책임지겠습니다. 또한 경로당 예산 지원을 더 확대해 경로당 주 오 일 이상 어르신 점심 밥상을 제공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중단한 청년 내일채움공제, 성남시와 의정부 청년들만 받지 못하는 청년 기본소득, 청년이 당당한 중원구를 위해 민주당과 저 이수진이 반드시 부활시키겠습니다. 중원구 청년들이 중원에서 좋은 일자리를 얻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심각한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출산에서 돌봄과 육아, 교육 문제를 국가가 무한 책임을 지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육아휴직과 출산휴가 기간 및 급여를 대폭 확대하고 출생 기본소득 등 보편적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민주당과 저 이수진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사랑하는 중원구 주민 여러분, 중원구의 재개발, 재건축, 도시 정비 사업들이 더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사람들이 살고 싶은 도시 성남, 중원. 재개발은 이익이 아닌 사명의 문제입니다.
복합시설 등 기반시설을 제대로 갖춘 재개발로 누구나 살고 싶은 주거복지 도시 중원구를 만들겠습니다. 중원구의 미래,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하고 활력 있는 중원구 지역경제를 만들겠습니다. 성남 하이테크밸리 고도화 사업 성공과 산성대로 역세권 개발, 법조단지 신속 이전, 성남 트램과 에스비알티 연계를 통해 중원구 지역경제 성장 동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과 신상진 성남시장이 축소한 지역 화폐를 확대하고 전통시장 현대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종합적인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해 조화로운 번영, 중원구 르네상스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사랑하는 중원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하셨을 줄로 압니다. 당원들이 뽑은 이재명 대표에게 사퇴 압박을 하고 마지막까지 탈당을 저울질했던 사람이 우리 지역 민주당 국회의원이라는 것에 참담함을 금치 못하셨을 줄로 압니다. 더군다나 다시 민주당의 이름으로 선거에 출마하겠다는 그 모습에 더욱 분노하셨을 줄로 압니다. 하지만 이제 분노를 넘어 희망을 만들 때입니다. 저기 이곳에 여기에 저 이수진이 있습니다. 경선 압승만이 본선 필승의 지름길입니다. 진짜 민주당 후보가 경선에서 압승해야 국민의힘을 꺾고 성남 중원과 민주당을 지킬 것입니다. 저 이수진을 당원 동지들의 도구로 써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출마 선언문은 이것으로 마치고 우리 기자님들의 질문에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맨 뒤에 계신 우리 기자님께서 혹시 마이크나 뭐, 네.
마이크 필요 없습니다. 예. 시민프레스 박준혁 기자입니다.
네.
어, 지금 이게 단독 보도된 내용인데요. 예, 그걸 제가 인용해서 지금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컷오프 관련해서 지금 단독 보도가 나왔어요. 보도가 나왔는데 어, 지금 현재 현역 의원들 몇몇 분이 컷오프된, 컷오프된 상황이고, 그 관련해서 어, 뭐 기소되고 재판받고 있는 뭐, 뭐, 전 뭐 지금 현, 뭐 이름을 좀 밝혀, 밝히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예, 관련해서 이제 그 라임 금품수수 의혹으로 이제 재판 중인 뭐 의원도 있고, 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지금 오늘 출마 선언을 하고 있는.
정부 좀 심판론 이런 것들이 동력이 좀 떨어지고 있는데 어찌 보고 계신지 좀, 좀 여쭙고 싶고요. 뭐 관련 대응 전략 같은 게 혹시 있으실지 그래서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윤석열 정권의 지금 삼 년에 걸친 이 폭정으로 민생, 정치, 외교, 안보 모든 것들이 위기 상황입니다. 우리 시민들 먹고 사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고물가, 고유가, 고금리 모든 것들이 이렇게 살진 못하겠다. 이번 총승이, 총선이 반드시 이 정권에 대한 심판이 돼야 되고 국민이 어려운 존재이고 무서운 존재이고 국민의 말씀을 늘 섬기고 제대로 챙겨 듣고 일을 해야 된다. 그 권력을 정치 권력, 국회의원과 그리고 대통령에게 위임했는데 정말 실망이 많다. 이런 그 목소리가 큽니다. 당연히 이번 총선 승리를 통해서 민주당이 이 잘못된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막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는 단단하게 뭉쳐서 실제로 말하기 좋아하는 분들은 친명, 비명 갈등을 굉장히 크게 그 증폭시키고 계시는데 실제로 국회 안에 제가 현역 국회의원으로서 국회에서 어, 의원총회도 하고 많은 의원들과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 토론회와 업무상의 어, 역할들을 합니다. 국민을 위해서 해야 되는 역할에 있어서 친명, 비명 그런 건 있을 수도 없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어떻게 일을 잘하고 민생을 잘 챙길 것인가, 그리고 우리 성남 중원 주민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국민들의 선택을 민주당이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오로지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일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